뭐야? 아, 도끼 아니지 참. 칼바람. 그냥 쓰러졌어. 너무 황당하게 죽었어. 그냥 조져. 뭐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지. 하지만 그 다음 얘, 이 새끼, 이 새끼 이거, 그렇지. 자, 다시 물고 오고요. 자, 바람 수정 왜 되나? 어? 바람 되나? 뭔가 바람이 보이긴 한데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자, 애들 다 나오면은, 아, 잠깐만, 법사냐? 어떻게 안돼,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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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이자. 자, 조지, 우와, 아파, 아파, 아파. 아, 잠깐만, 자, 오죠, 오죠, 오죠. 아, 진짜. 아, 극혐, 극혐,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안 돼. 치사한 새끼들, 이거. 뭐야. 그렇지. 봤습니까? 이게 바로 저의 실력입니다. 이거는 올라가서 뭐 하는 것 같은데? 어? 저건 이제 아들이 있으면은 뚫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들이 있어야만 가능하고, 일단 바람은 가져오죠. 뭐야? 뭐야? 비용? 아, 벽남은 켜놓고 있는 거야, 그거는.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일단은 이거부터 할까? 들어가기 전에 오른쪽 문에 있는 바람을 가져와야 돼요. 바람을 가져와서 바람을 가져와야 되는데, 자, 여기서 가져오면 되겠지? 자, 한번 달려가자. 빨리 가서, 자, 좋아. 상자 역시. 이게 God of War입니다. God of War. 갓게임이죠.
Sorry, brother, I'm still stuck on what I heard back there. Zeus was your father?
Not now. We should focus on getting out of hell.
And with that, I cannot argue. I'll just contemplate that little nugget in silence then.
야, 잠깐만, 수상한데? 나 길이 막혔는데? 이것도 이제 바람이 필요한데, 상자 있다. 크레토스요? 크레토스는 제우스의 아들인데, 아, 뭐 전쟁, 이게 무슨 신이야, 근데? 나도 무슨 신인지 모르는데.
전쟁신이에요, 얘도. 아까 살에 들려가지고 보기 좀 힘들어졌어. 뭐야? 몬스터 아니냐? 개삘인데? 오, 잠깐만. 괜히 건드렸어. 삿된 것 같아, 왠지. 안 돼. 오, 사거리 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Have you considered a tactical retreat?
아니, 나 잡을 거야. 후퇴는 무슨. 남자인 돌격인데. 아테나요? 아테나는 이미 조졌지. <laughs> 걔는 이제 전작에 나옵니다. 전작에. 잠깐만. 호자. 오호. 헛. Must. 난 must. 좋았어. 어!
Brother, get up, brother.
아, 내가 저놈은 죽이고 만다. 저놈은 죽이고 가겠습니다. 일단 경직이 없어. 아, 이거 패링 해야 돼요? 그 빨간색은 가드 불가고 노랑은 딱 맞춰야 알죠. 노랑은. 피해요. 지금. 일단 경직이 없어요. 경직, 오! 경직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합니다. 오우. 다 피해서 하면 되네. 잠깐만. 피하면서 하면 할만해. 순수 1대1요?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박스보다 빡치는 게 1대1이 절대 아니란 점이에요. 온다, 온다. 얘는 피가 1대1인데 일반적으로 1대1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아프로디테는 살아있어요. 저 뭐냐? 피읍이냐? 저 뭐야? 어? 뭐야? 좋았어. 쟤 또 뭐 한다. 응. 라오 같은 느낌이긴 하죠. 진짜. 자, 지금. 아, 쟤 또 뭐 하는데? 아, 극혐. 자, 달려와서 조지면 지금 해. 그렇지, 끝! 아, 잡았다. 어? 템은 좋은 거 준 것 같은데 희귀의 블레이드 자루. 오, 힘의 선물을 발동한다. 이게 무슨 보스 몬스터였나봐. 좀 좋은 거 주는 거 보니까 보스몹 이런 느낌 같은데? 보면요. 좋은 거 줬어. 이거.
괜찮은데? 응. 지금 저분 평대로요. 라워, 이거 평이 그래요. 라워랑 닥스. 이거 아니냐? 설마 저거냐? 아, 잠깐만. 야, 바람을 어디서 가져올 텐데? 아, 여기구나. 찾았다. 뭐야. 좋았어. 자, 일단 뚫어요. 열면은 상자 있죠? 닥스가 진짜 영화같이 좋긴 해요. 정말 좋아요. 잘 만들었어. 뭐야, 별거 아니네? 그 다음 이 이상 가져갈, 뭐야. 이 시작해들 이거, 이 시작해들 이거. 잠깐만, 아하, 자. 뭐야, 이거 소리 들린다, 소리. 아, 극혐. 원거리 공격 극혐. 피하는 거 봐. 피하는 거 극혐. 아, 잠깐만. 잠깐만. 뒤에 뭔가 오는데? 아, 진짜. 막아, 막아. 야, 무슨 다 원거리냐? 이리와. 뒤에 뭐가 있다 텐데. 자, 저거. 아, 지금. 뭐야. 아하. 떨궜죠? 그럼 쳐맞아야죠? 자, 보면은, 바람이 있는데, 이 바람을 가지고 달려간다면 뭐가 있으려나? 아, 지금 뭐 있네요. 무기가? 무기가 하는 거 괜찮죠? 제가 이걸 혹시 모르니까 좀 이렇게 하는 거죠. 보이는 대로 해야지. 그 다음 절로 가는데, 절로의 바람, 뭐야. 일단 잡고 오자. 잡고 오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어우씨. 야, 막은 거 아니냐? 이게 몬스터 막 피해요. 좋았어. 뭐야. 야, 왜 안 맞냐? 야, 어디냐? 안 맞는데요?
2단계부터? 좋아. 그 다음에 바람을 가져와서 상자 깎고. 저 위에 상자 있는데? 디용. 상자 위에 있는데 일단 아, 저기 뭐가 있어. 일단 애들 오겠죠? 바람 가져와서 뭐 하는 게 없나? 있을 것 같은데? 오! 잡혔어. 아, 젠장. 자, 조져 그냥. 바람, 바람. 나 분명 바람 들고 왔거든? 들고 왔는데 그 다음부터 저기 뭐야, 보이지가 않네. 일단 위로 올라가죠. 올라가면 상자. 어? 아, 바람 저기 있구나. 찾았습니다. 야, 졸렬하게 있다. 바람의 나라야? 야, 되게 졸렬하게 있는데 보이죠? 자, 바람 하나 됐고요. 그 다음 또 바람을 가져가야죠. 어딘가에 또 졸렬하게 있을 수 있어. 찾아봐야 된다. 아, 저기 있네요. 아, 저기 있었구나. 바람을 가져와서 저길 치면은 뭐가 또 있겠죠? 이거는 보면 약간 노가다 요소인데 이런 걸 하면은 뭔가 주긴 해. 자, 바람. 지금까지 반응이 없는 거 보면 아마 좀 더 가야 되는 것 같네요. 자, 바람을 가져와서 어딘가에 또 거는 데가 있겠지. 하, 뭐냐 진짜. 바람은 속성이 따로 없네요. 이렇게 조져 일단. 아, 진짜 극혐이다 이거. 그나마 아들 있으면 잡을만한데. 좋았어. 막아 막아. 아, 잠깐만. 아, 극혐. 일단 쟤네가 피하는 것도 극혐 아니야? 피하는 거? 안 내려오네. 자, 좀만 더 가까이. 안 되냐? 하, 극혐, 씨. 피하는 거 봐. 와. 아, 피하는 거 봐. 좋았어.
자, 조졌죠? 이제 보면은 바람을 더 넣는 데 있을 거예요. 그걸 찾은 다음에 가죠. 어딘가에 바람이 필요한 곳이 있어. 저거구나. 찾네요. 찾았어. 나쁘지 않아. 뭐야? 아, 일단 바람부터 들고 올까? 바람을 들고 와서 가자. 아, 10초 내로 되려나? 미묘하지만 살짝, 아, 살짝 미묘한데, 살짝 미묘한데, 살짝 미묘한데, 아니, 미묘. 반대편으로 가보자. 요 반대편에서만 된다면은 베스트. 되네요. 여기 상자 있네? 비용, 지금 봤네? <laughs> 지나칠 뻔. 혹시나 제가 지나친 상자가 있거나 뭐가 있다면 알려주세요. 눈 공격. 소량의 화염 데미지? 일단은 요거 사용할까요? 스킬이 없기 때문에 요거라도 이제 사용을 좀 해야죠. 요거라도 사용해야지. 뭐야. 방패를 돌진해서 내 취향 아니네. 아니, 진짜 안 보였어. 진짜 안 보였어. 약간 제 보호색이 있기 때문에 진짜 안 보였는데. <laughs> 나 지금 봤어, 지금. 이거 왔어. 자, 뚫었고. 그 다음엔 어딘가로 가져가야 될 텐데 그 어딘가가 어딘지 한번 보죠. 자, 일단은 여기는 안 보이고, 여기도 뭐가 있네요. 일단 얘 가져와서 저기다 붙이면 되겠네. 뭐야 이건. 이용 가죽의 가죽, 가죽의 갑옷? 가자. 10초면 할만해. 10초면 할만해. 자, 4, 3, 2, 시간이 1. 그렇지. 뭐야, 왜 안돼? 아쉽다. 아, 저거요? 아, 돌진입니까? 아. 자, 좀만 더. 좀만 더, 빨리, 빨리, 빨리. 좀만 더 빨리, 좀만 더 빨리, 좀만 더 빨리. 명중님 어마무시. 그렇지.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들고 내려가는 건가? 에임? 아, 에임은 뭐 어마무시하지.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에임은 봐준 겁니다.
아, 이렇게 들고, 아, 이래야 문 열 수 있구나. 어? 상자인데? 좋은 거 있겠지? 뭔가 좀 달라. 눈 공격약. 오? 흡실기 공격. 요런 거 약간 내 타입이야. 저는요, 잡몹전이 빡세기 때문에 요런 걸 좀 좋아합니다. 요런 거. 혼돈의 사이클론. 데미지는 낮지만 광역형. 크, 이런 게 데미지 역시. 이런 거 좋아요. 물론 이것도 보면은 데미지, 기절치 전부 나쁘지 않은데 저는 광역형이 좋아요. 강하죠. 강화해. 뭐야? 기용 한번 써볼까요? 요하. 야, 데미지 이렇게 쓰레기냐 이거? 오! 그렇지. 데미지가 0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뭐 나중에 뭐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하고. 괜찮. 자, 문 열죠. 어차피 2렙 이상 못 올려. 2렙까지가 한계야. 이상 올리면은 거지가 됩니다.
You made it! Better get home to your boy already.
일단은 블레이드 자루 볼까요? 내가 쓰는 거랑 비교해보자. 비슷한데? 비슷하고. 부적은 이게 좀 더 좋긴 해요. 좋긴 한데 이게 생명이 없네. 단점은 생명은 없고 잔불 미묘하다. 템, 잠깐만. 블룬더 흉갑 내 거랑 비슷한가? 별 차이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생명이 증가한다? 수비형 방어구? 사실 여행자의 방어구 파편 요거는 레어도 높긴 한데 쿨다운. 근데 레전더리는 내가 없어. 레전더리는 쭉 보자. 강화. 요거, 아, 3개의 뱀비넬이 필요하네. 이거는 반대로 필요한데 일단 강화를 하죠. 좋았어. 방어구는 뭐 강화. 잠깐만. 애기의 금. 금이 필요하네. 이거 내가 판 거잖아. 공예품 팔죠.
돈은 점점 많아진대? 뭐야 이거? 심장의 날카로운 표지. 이용. 자, 일단은 볼까요? 낄 수 있는 거 보자. 여기서 소켓 넣으면은 심장의 날카로운 표지. 굉장히 좋죠? 이거 운이긴 한데 바꿔. 이거 좋고, 그 다음에 소켓 보죠. 눈도 좋지만 일단 운빨 메타 하자. 운빨 메타. 눈의 축복, 방어의 선물. 방어의 선물. 이거 할까? 방어의 선물. 진실의 표상. 서리 숙련의 돌이 좋은 건가? 그냥 냅두죠. 그리고 스킬. 아 잠깐만, 스킬 볼 거야. 블레이드 좋아. 뚫렸죠? 약공격 중 마지막 두 번째 공격에 R2 누르면은 강공격 마무리 추가한다. 괜찮네요. 길게 누르면은 크레이토스 주변에 모든 적을 타격하는 강력한 공격. 그쵸? 어마무시하죠. 재물의 양이 증가한다. 그럼 템을 잘 떠군다는 얘기야? 이 말은? 아, 저 재물이 설마 파란색 그거야? 파란색이면은 괜찮은데요? 보면 제가 서브캐도 이게 서브캐 같아. 이거 거의 다 안 한 거죠? 아, 그래서 쓸모없다 하신 거구나. R1만 누르고 있으면. 그러네. 진짜 그러네. 영역 해제. 무스펠하임의 영역 해독하기. 어? 무스펠하임 이동할 수 있는데 이거? 어머니야 말쓰다. 티르의 뭐 허리 모시기 주네. 희귀 장식. 무스펠하임 해제된 거 있고, 이거 보면은 완료 보상들이 있어요. 이거는 그냥 그거 같지? 이게 보물지도 아닌가? 보물. 레이트 합금, 희귀. 배를 버려라? 이건 뭐야? 아, 공예품. 아, 수집 요소구나. 이거 하면은 그냥 경험 뭐 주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사실 메인만 해도 지장 없겠는데?
We shouldn't delay, brother.
자, 보자.
It's straight back to Midgard with that heart.
미드가르드? 알겠어. 알겠어.
그죠? 네, 미드가르드 돌아간다.
Your father was Zeus.
제우스 왜?
I finally understand. I'm dangling from the hip of the bloody ghost of Sparta.
뭐가?
Do not call me that.
엉덩이의 주인인데. <laughs> 엉덩이의 주인.
Oh, don't mistake me, brother. From what I heard, the Pantheon had it coming. But it's still a bit to take in. I knew you hate gods, but you really can't stay away from them, can you?
야, 길 어디냐?
You must say nothing to the boy. He must never know.
야, 그러면은 아들은 제우스의 손자야.
Bollocks, brother. Respectfully, bollocks.
그러니까 아들도 뭔가 신의 능력 있지 않을까?
He has to know.
커터라도?
He'll never be whole without the truth.
아, 커터 아니고 하프구나, 하프.
Look, I get it. You hate the gods, all gods. It's no accident that includes yourself.
그러니까 얘 엄마도 신이면은 아들은 이제 하프겠네요.
And it includes your boy. Do you see that? He feels that. He can't help what he is.
느낌 뭘 느껴?
He can't begin to help it because you haven't even told him. It's all connected, man.
아, 여기구나. 응, 조용해.
You will tell him nothing.
시끄러.
Very well.
보면 미미르가 엉덩이에서 굉장히 시끄러워요. 낚시님 반갑습니다. 이용 한마님 방송에?
Hey, so you know that shortcut between realms?
지금 내 방에서 다른 분은 광고하는 거야?
Well, I made it better.
<laughs> 광고하는 거야?
Or I might have broke some.
요즘 한마님 방송 좀 자주 해요.
We use that.
I know you do. So I took a few gusts from them winds of hell and made it so it ain't just one way.
뭐야?
Now you can use it to travel to and from.
여러 방향으로? 오.
If I didn't break it.
Then we can take it to Freya.
어?
There's an idea, brother.
엄마는 북유럽 신이었어요? 이용. 아, 엄마 무기도 그랬구나. 그러네. 안 열리는데 이거? 왜 안 열려?
Don't worry, kids are tough.
뭐가 문제야?
When I was his age, I cut my own head clean off, and I'm none the worse for wear.
어? 강할? 아, 구매하는 거? 이거 왜 막혔지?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떡하지?
Might be some kinks to sort out, but you'll make it.
Just go, brother.
아, 문 타고 갈 수 있다고? 아, 감사합니다. 지금 뭐야? 어디 가야 돼? 여기 안 되고. 이제 메인 스토리 아, 여기구나. 좋았어. 감사합니다. <laughs>
Well, you gentlemen certainly know how to get around.
한마님 요즘 아르마 이런 거 방송하십니다. 한마님은. 방금 한마님 얘기하느라 못 봤어요. <laughs> 약간 글자가 좀 한눈에 안 들어와요. 채창 보면은 글자를 잘 못 봐.
좋았어.
Well, this isn't right. But close enough. He did say there were kinks.
We must hurry.
빨리 가자. 잠깐만. 이 바람을 사용하면은 다른 뭔가 있지 않을까? 자, 헬의 바람. 어딘가에 뭔가 있을 거야 아마. 저기 뭐 있죠? 좋았어. 노안? 에이, 노안이라니. 노안 아니야. 딱 봐도 애기죠? 야, 이거 어디냐? 어디로 가야 되냐? 잠깐만. 헬의 바람 못 땄으냐? 비용. 야, 헬의 바람 못 땄어? 바람은 가져왔는데 그 다음이 어디야? 이쪽인가? 비용. 비용. 심지어 알도 못 찾았어, 나. 알도 없어, 알. 아, 이쪽에 또 뭐 있네. 나 찾았다. 여러분 혹시라도 내가 지나친 거 있다면 꼭 말씀을 해주세요. 왜냐하면 나는 안 보이니까. 여러분 알죠? 나 시야 좁은 거? 아, 굉장히 좁아. 도와줘야 돼. 자, 여기였죠? 어디 갔냐? 여기, 아, 저기구나. 헛자. 어마무시했지? 야, 여기 했는데 별로 못 가잖아. 어? 야, 저기 뭔가 나무를 내가 부실 수가 있어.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가시를 덤불 부실 수 있죠. 야, 왜 안 올라가냐? 야, 형, 왜 못 올라가시죠? 원래 올라가시지 않았나? 뭐야 이거? 어? 점 보이는데 왜 클릭이 안 돼? 어? 버그야? 어? 저 알 있다. 알. 알 보이죠? 알. 저자. 좋았어. 아, 아들이 없어가지고 안 되는구나. 아, 감사합니다. 거부하는 거 아니야. 간지나 안 해. 뭔지는 모르지만 일단 뚫었습니다. 괜찮은데요? 근데 헬의 바람은 지금 어떻게 사용할지 모르겠네요. 근데 보면 가시덤불이 있는데 가시덤불을 어떻게 사용하지? 저번에 한번 가시덤불 내가 보긴 했어. 어디론가 가면은 보긴 했는데, 아, 그냥 가자. 귀찮아요. 아, 아들이 없어가지고. 아, 우리 아들이 은근히
The heart.
You have it.
유용하네.
Yes.
Back of your hand.
He is still ill.
I can break the fever, but to heal,
He must know the truth of what he is.
응? 정체를 알아야 돼?
yes.
신의 아들인걸?
It is not so simple.
Help me prop him up.
야, 근데 마녀는 볼수록 좀 이뻐지는 것 같다. 프레이야.
Did I tell you that I have a son, too?
아들요? 아들 왜? 우리 아들이 갑자기 픽 쓰러졌어요.
It's been
픽!
forever since I last saw him. At his birth, the runes foretold a needless death.
개복치야 완전히.
The babe in my arms was so small,
응.
so helpless.
쌍칼도 이제 생겼습니다. 가져왔습니다.
I knew right then I would do anything to protect him,
바꾼 거 아니야? <laughs> 에이, 그 정도는 아니야.
no matter the sacrifice.
야, 아들 저거 봐. 상태 이상해.
Of course, everything I did, I did for myself. I let my needs, my fears,
아빠? 아빠 지금 이제 새엄마 만들고 있는, 새엄마 이제 생길 것 같습니다.
come before what he needed.
이리 왔죠?
And I couldn't see his resentment until it was too late.
지금 아들 이제 위험해요.
Don't make the same mistake. Have faith in him.
제 엄마가 이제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건 바람이라기보다는 사실 애한테는 새엄마가 필요하죠.
I know the truth isn't simple, but nothing is when it involves your child.
야, 그러면은 그 뭐냐, 얘랑 처음에 싸웠던 그 남자애도 새 아들 되는 거 아니야?
It is a curse.